와.
안녕하세요, 김봉 사장님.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흥분을 금치 못해가지고.
저희가 저기 카스테라 빵, 대왕 카스테라 만들기로 했잖아요.
네, 네.
근데 오늘은 스피루리나 대왕 카스테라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그리고 딸기잼, 아니, 사과, 애플잼 만들어 봤거든요.
애플잼. 네, 네, 네.
쿡방 올려놨으니까 정말 한번 만들어 드셔보시기를.
왜냐면 건강한 잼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설탕이 안 들어가고.
그리고 저희가 오늘 빵을 만든 이유가 다이어트 빵이에요.
음. 저희가 이제 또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네, 저희가 네, 3월 달까지 식사를 못해요. 일반 식사를.
네, 네,
그래서 빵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네, 프로틴 빵을 중간중간 조금 먹을 생각이에요.
네. 프로틴 빵. 네, 네, 네.
그래서 만들었으니까, 네, 저 김봉사님 또 먹고 싶죠? 자, 일단 이렇게, 와, 지금 바로 했거든요?
네, 네, 네. 네. 이걸 좀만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시죠.
와. 네네네네. 이렇게요.
네네.
네, 됐나요?
네.
한번 잘라볼까요?
네, 잘라주세요.
오, 우선 이렇게 해서 반만 좀 여기만 잘라볼게요.
네.
네. 와, 진짜 빵을 만드는 완전 뭐, 와, 완전 기술자가 다, 와, 와.
와! 색깔이 장난 아니에요. 와, 스피루리나가, 와, 정말.
스피루리나가 눈에 너무 좋잖아요.
그럼요.
그리고 우리 혈중 콜레스테롤 너무 좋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음식에다 넣어 먹으면 먹기도 너무 좋고.
그리고 몇 가지 영양소가 있다?
몇 가지죠?
53가지.
53가지.
네.
단백질도 많이 들어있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요거는 봉준 사장님 다 못 먹잖아요. 우리가 다이어트 때문에.
저희, 빨리 잘라주시죠.
그래서 예. 네, 멋있게 이렇게 해서, 네.
바게트네요?
네, 와, 완전히 카스테라인데 저 잼을 조금 올려서 먹어보실래요?
음,
오늘은 바닐라 맛이랑 마끼아또 섞었거든요.
음.
아, 이것도 굉장히 괜찮네요.
너무 맛있네요.
와, 진짜 저희들이 빵을 만들어 놓고, 아, 이거 진짜 함께 하고 싶네요.
사과잼이기 때문에.
네, 사과잼, 이거 예, 흘린 건 조금 있다가 저희 이거 스마트 구미 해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네네, 제가 흘렸네요.
그래서 오늘 저희들 한번 이렇게 다이어트 식사 너무 맛있죠?
음! 미쳤어요.
미쳤다. 와.
정말
네.
문득 떠올랐잖아요.
네.
아까 빵을 먹어야, 우리가 프로틴 빵만 먹어야 된다.
네.
그래서
사과잼을, 와.
저희가 잼을 생각했잖아요.
잼을 생각했는데 이거 너무 환상적인데요? 와, 이거 해 드셔야 돼요.
와,
꼭 이거는 꼭 해 드세요. 사과 4개를 했는데 스마트 구미 2개 나왔거든요. 와.
나중에는 저희가 딸기잼도 하죠.
와.
와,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야, 이게 진짜 빵도 맛있는데 이게 왜 잼을 발라 먹나.
잼이,
와,
제가 잼을 좀 또 못 먹어요. 저 설탕이 많이 들어간 거 먹으면, 설탕이 많이 들어가면 또 잇몸이 아파요, 제가.
와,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못 먹는데 딸기잼을. 와, 이건 진짜.
아니, 아우, 무슨 요리인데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여기 스피루리나 대한 카스테라에는 설탕을 전혀 하나도 안 넣었거든요.
그럼요.
와!
다이어트 할 때는 설탕이 적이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사과잼 만들 때도 스테비아가 들어가 있는 스마트 구미로.
와, 이게 무슨 일입니까, 진짜. 이거는 상상을 초월하는 맛인데요.
잼이 너무 맛있어요.
와, 잼 너무 맛있죠?
네, 숟가락. 네.
네, 와.
와, 이 스마트 구미 애플잼.
이거 먹어보세요.
와, 스마트 구미 애플잼 이거는 혁신입니다. 혁신.
말도 안 돼요.
그리고 제가 생각한 게 있는데, 저거를 이렇게 잼을 만들다 보니까 저희가 시중에서, 아니 실제로 청을 해 드시잖아요.
네.
유자청 이런 거.
네, 네, 네.
구미로 청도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청을 한번 다음에 해볼까 해요.
청을 한번 해봅시다. 이게 너무 맛있어요.
네. 네. 와, 스마트 구미가.
저도 좀만 주세요.
네, 분유사장님, 제가 지금 다이어트고 뭐고 오늘은 지금 제가 운동을 얼마큼 해야 되는 거죠?
네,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희가
아, 큰일 났습니다. 지금 이거 찍어서.
새벽까지 운동을 해야 될 판인데요, 지금.
와. 와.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네요.
보통 잼을 이 정도 먹으면 불안하잖아요.
아, 그쵸. 못 먹죠.
와, 정말.
다음에는 제가 프로틴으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오트밀 해서 식빵을 한번 만들어보죠 뭐.
폴입니다, 폴.
네.
제가 다음에는 더 큰 빵을 좀 만들어 볼게요.
완전
네, 대왕. 이것도 대왕 카스테라인데 더 큰 왕의 왕.
진짜 대왕이요? 진짜 대왕이요?
네네네네네. 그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저희들이 며칠 먹어야 되거든요. 그걸로.
네.
네네네. 만들어 보는 걸로 꼭.
저희가 며칠 먹을 수 있는 거 맞죠?
네. <laughs> 저희들이 며칠 먹을 수 있죠.
<laughs>
오, 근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오, 어떡해, 진짜. 완전 맛있는데요.
저희 밥에다가 약간 성게알이나 이래 명란젓 올려서 먹는 느낌이에요, 지금.
네. 와.
다이어트 하다 보면
스피루리나, 와.
와,
와, 이건 너무 무게가. 와.
잼이 너무 맛있어요.
네. 아니, 빵도 너무 맛있어요.
빵도 맛있는데 잼이 진짜
와. 환상이네요, 환상.
두 개가 서로 어긋나지 않고 물과 기름이 아니라 같이 잘 섞여요.
네. 그러니까. 저희 조금만 더 먹을까요, 김봉 기사님?
아, 그 말이라고 해요?
네, 요만큼만.
네, 빨리 잘라주세요.
와.
잘라주세요, 빨리.
빵을 이렇게 마음대로 잘라서 먹을 수 있는, 와, 이렇게 잘 돼요?
와,
빵이? 저 잠깐만 좀 줘보세요.
와. 아, 네네.
네. 와. 야, 진짜 맛있네요.
네, 저 좀 남겨주세요.
네네네네네. 네.
네.
김봉 기사님. 네. 저 요렇게 해서 한번 먹방. 와, 진짜 대박이다.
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보통 맛있는 게 아니에요. 네. 이거 좀 제가 이렇게 해서. <laughs> 네.
근데 저희가 잼 없이도 매우 잘 먹었는데
와, 근데 다 먹었어요.
저 아직 빵 남았는데요?
미안해요. 그거 해서. 아, 진짜 맛있다. 그죠?
너무 맛있네요.
와.
진짜 맛있어요.
참 썬라이더가 있어서, 썬라이더 음식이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행복해요.
행복해요. 진짜
와, 저는 진짜 와.
우리가 진짜 과일 야채로 밥 해먹고 야채 진짜 반찬 해먹는 것처럼 당연한 거예요.
네. 맞아요.
Sunrider 식품으로 음식을 해먹는 건 진짜 당연한 거예요.
네. 네. 스피루리나가 정말 몸에 좋잖아요.
음,
근데 이렇게 빵이라든가 밥에 넣어 먹으면 와, 맛있기도 하고 진짜 지금 이거 대왕인데 저희들이 다 먹었어요, 진짜.
네,
빵 만드는 것도 이제 너무 잘 만들어서 이제 기술자가 돼가지고 <laughs> 더 큰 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네,
저희들 지금 이제 다이어트 중이고요. 3월 달에 저희들이 큰 행사를 또 앞두고 있습니다.
네,
우리 Sunrider 가족 모든 분께 도전을 좀 또 드리고 싶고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또 다이어트를 시작했죠.
네,
왜냐면은 그 행사를 잘 치러야 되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 Sunrider 가족 여러분께서도 몸을 조금 이렇게 좀 이제 봄이잖아요.
네,
곧 또 노출의 계절도 돌아오고.
네,
근데 우리가 아직은 코로나 때문에 그런 말은 좀 그렇지 않냐. 그렇지만 어김없이 여름은 또 오고, 그죠?
음, 네.
그래서 지금부터 몸을 조금 우리가 좀 만든다면 우리가 또 봄이 행복하고 여름이 행복한 생활을 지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건강 때문에 진짜 만들어야 돼요, 몸을.
네, 네, 맞습니다. 비만은 정말 우리가 악영향을 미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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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우리 건강에.
네,
그래서 진짜 비만을 진짜 요즘에 왜 코로나 때문에 확진자가 너무 많대잖아요.
그쵸. 맞습니다.
활동량이 적고 여러모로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저희들 지금부터 이제 3월까지 몸 만들면서 이렇게 프로틴 빵 먹으면서 망고 잼 먹으면서 제품을 먹으면서 한번 운동하면서 몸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이 선을 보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기다려 주시고 또 저희들이 자주 찾아뵙도록 하죠.
네, 네.
네, 김봉 사장님 마쳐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